아이들을 교육시키는 무섭적 행위자예요.
그렇죠. 없고, 그 다음에, 음,
최근에 뭔가 매겨졌습니다.
음,
가장 중요한 문제, 세계적 생물관리 문제로 환경 문제.
음, 그렇죠.
그 생물 다양성의 손실은
음,
그, 우려가 되었습니다.
음,
이거는 단수예요.
네. 단수요?
복수가 아닙니다. 복수는 selves인데 얘는 자기 자신을 말하는 거니까 단수잖아요.
네, 네.
근데 뭐 our, 우리의 셀프, 뭐 그러면 our selves가 되겠고요.
아, 그렇군요.
네, F가 VES로 바뀌어요. 그 다음에 너일 때는
사인 세타는 아까가 빗변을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거잖아요.
네. 음,
그러면은 여기가 y잖아요. 그럼 여기가 y예요.
음,
그러면은 이렇게 가면은 r분의 y가 돼요. 그 다음에 여기 똑같이 y를 적어주고.
하는 가설은
그렇지. 음,
엘톤이 제시한 것은 제안되었습니다.
음,
높은 다양성이 증가한다고.
음,
그 양옆에서 환경의 파괴와 그리고 만든다고 그들이 더.
음, 음,
여기서 또 이제 얘네들 위의 내용들을 총 정리해서 여기 결과적으로라는 말을 써줬으니까 C가 맞은 거. 여기도 이제 부정이니까 A 뒤에 이어서 marginal 통계 생산량 추가적인 일꾼에 대한 그게 감소하고.
네, 네, 음, 네.
집단 전체가 가지고 있는 유전자 총합입니다. 유전자 빈도. 이 아래 이제 하비 바인베르크 법칙이 나오는데 이게 우성 구하는 거, Q제곱이 열성 구하는 거.
음.
EPQ가.